안녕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어, 추수감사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너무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주일마다 기쁘고 감사하게 예배 드릴 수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더 신나게 더 감사를 표현하면서 어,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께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찬양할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노래 불러요. 온 세상이 듣도록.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춤을 춰봐요. 온 세상이 보도록. 짝짝짝 손뼉을 치면서 쿵쿵 두 발을 구르며 랄랄라 입을 크게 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Oh yeah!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모두에게 전해요. 온 세상이 알도록. 짝짝짝 손뼉을 치면서 쿵쿵쿵 두 발을 구르며 랄랄라 입을 크게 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Oh yeah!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모두에게 전해요. 온 세상이 알도록. 온 세상이 알도록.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너는 나의 친구, 친구야. 나도 너의 친구, 친구야. 예수님은 우리 친구야. 함께 걸어가자. One, two, three, four. 너를 사랑해, 너를 축복해, 널 위해 기도해. 예수님처럼 너를 사랑해, 너를 축복해, 널 위해 기도해. 예수님처럼. 너는 나의 친구, 친구야. 나도 너의 친구, 친구야. 예수님은 우리 친구야. 함께 걸어가자. One, two, three, four. 너를 사랑해, 너를 축복해, 널 위해 기도해. 예수님처럼 너를 사랑해, 너를 축복해, 널 위해 기도해. 예수님처럼 너를 사랑해, 너를 축복해, 널 위해 기도해. 예수님처럼 너를 사랑해, 너를 축복해, 널 위해 기도해. 예수님처럼.
나 주님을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보기 원해요. 조용히 두 눈 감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나 줌성 듣기 원해요. 나 주님만 느끼기 원해요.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주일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함께 모이지 못하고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하나님 기쁜 마음으로 이 시간 마음을 다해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저희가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믿음의 자녀로 굳건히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오늘 귀한 말씀 전하실 전도사님께도 함께 하셔서 저희에게 귀한 말씀 잘 전하게 하시고 저희가 귀를 조금 열어 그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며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저희가 교회에서 이렇게 가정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어떤 형태이던 하나님께서 귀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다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 잘했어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인데요.
어, 추수감사주일은 언제부터 지켰고 추수감사주일은 어떻게 하는, 어떻게 예배하는 거였는지를 우리가 오늘 배워볼 거예요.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삼 대 절기예요. 먼저는 독립기념일로 지키고 있는 유월절과 첫 소산을 바쳤던 칠칠절, 맥추절과 오늘 추수감사절, 초막절, 수장절이라고 부르는 이 추수감사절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꼭 지키라고 명령하신 날이에요. 그러면 이 추수감사절이 어떤 날이길래 하나님께서 꼭 지키라고 명령하셨는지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시절이 있었어요. 노예로 사는 시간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하나님 구해주세요, 하나님 구해주세요 이렇게 날마다 부르짖으며 기도하였어요. 우리 친구들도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하신 분이 하나님과 함께 우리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구해내지요. 누군지 아는 친구? 어, 아는 친구 있네. 맞아요. 바로 모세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애굽에서부터 탈출시켜 주시죠. 바로가 이 탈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전히 시샘하고 미워해서 뒤에서 열심히 쫓아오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발해서 처음 만난 그 넓고 넓은 홍해라는 데를 맞닥뜨리는데요. 너무 두려워서 떨지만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지팡이로 이 홍해를 내리쳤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홍해를 쫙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에 젖지 않고 홍해를 건너갈 수 있도록 해주셨죠. 홍해를 건넌 다음에는 광야에 나와서 생활하게 되었지요. 광야는 어떤 곳이라고 했는지 혹시 기억해요? 우리가 세례 요한을 배울 때 광야에 대해서 한번 들었는데, 낮에는 너무 뜨거워서 정말 한낮에 서 있기가 너무너무 힘든 곳이고, 밤에는 너무 추워서 집이 없이는 잠을 잘 수 없는 곳이라는 거를 우리가 세례 요한 때 함께 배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광야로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을 시원하게 해주시고요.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이 따뜻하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매일매일 함께 하신 하나님이신데요. 광야는 더군다나 씨를 심고 거두기가 어려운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먹을 음식이 흔, 어, 구하는 것이 쉽지 않았죠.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하늘에서 만나라는 음식을 내려주셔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지도 거두지도 하지 않아도 매일매일 광야에서 얼마든지 밥을 먹으며 또 물을 마시며 고기를 먹으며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는데요. 이 시간이 사십 년이나 되는 시간이에요. 이렇게 광야에서 보냈던 시간을 꼭 기억하기를 하나님께서 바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광야 생활을 하지 않고 이제는 예루살렘에서 편안하게 살 때에도 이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셨던 일들을 꼭 기억하기를 바라셔서 추수감사절이라는 이 날은 정말 우리나라의 추석과도 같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해서 곡식이 많을 때였어요. 먹을 음식도 많고 곡식도 많고 또 과일, 모든 것들이 풍성하게 있는 이 계절에 한 주간을 정해서 이 주간 동안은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 화목제라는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요. 이 감사의 축제를 지내는 동안 편안하고 안락한 집이 아닌 천막을 지어야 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광야 생활할 때 지었던 그 천막을 지어서 팔 일 동안이나 <laughs> 그곳에 머물면서 어, 아빠만? 엄마만? 아니요. 자녀들까지 모두 다 그 천막에서 팔 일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께서 출애굽, 그러니까 애굽에서 건져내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 온 가족이 같이 둘러앉아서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팔 일 동안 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때를 추수감사절로 지키도록 명령하셨어요. 어, 그렇다면 친구들, 이 추수감사절은 언제부터 지켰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은 광야에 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지를 가르쳐준 성경책이 있어요. 그 성경에 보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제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하는지가 써져 있는데, 그 책에 바로 이 삼 대 절기가 설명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추수감사절을 어, 광야에 있을 때부터 지켰던 거죠. 우리 유치부실에는 오늘 그 어, 초막으로 어, 보여지는 텐트가 <laughs> 쳐져 있어요. 혹시 주중에, 주중에라도 보고 싶으면 와서 봐도 좋겠어요. <laughs> 네, 초막을 쳐놓고 우리가 거기서 잠시 체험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팔 일 동안이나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이 날이 추수감사절이었어요. 우리는 감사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 편안한 시간을 보내다 보면 이 감사를 잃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더욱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은 시간들을 하나님께서는 꼭 기억하기를 바라셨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하나님께 예배하면서도 어떻게 해요? 초막을 지어서 그곳에서 살아가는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음, 하기를 원하셔서요. 성경에 써놓으셨어요. 너희가 어떻게 어떻게 해라 이렇게 <laughs> 성경에 써놓으셨어요. 엄마랑 아빠랑 오늘은 그 성경을 좀 찾아보고요. 성경 속에서 어, 초막절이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엄마랑 아빠랑 오늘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팔 일 동안 나눈 이야기지만 <laughs> 오늘 하루라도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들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셨고 그 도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돕고 계세요. 어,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날마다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감사해야 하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닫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깨닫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가정 안에서 나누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함께 깨달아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그때의 하나님께서 여전히 함께 하시고 우리의 하나님은 크고 광대하시다는 것을 늘 알고 믿고 기도하는 우리 어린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키와, 키와 지혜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소, 사랑스러워져 가기를 소망하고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추수감사절 하루 동안 약속했어요. 부모님과 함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깊이 나누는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